우리예당 티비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하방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같이 이하방이 뭐 이렇게 같이 막 이하방, 삼하방 이렇게 막 연속 출래가 되는데, 이게 삽식모종의 특징입니다. 삽식을 하면은 화방이 출래가 이렇게 연속으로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삽식했을 때는 음, 영양 공급을 잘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양액기를 통해서 어, 딸기를 키울 때는 이게 이제 컨트롤이 안 됩니다. 컨트롤이 추세가 세졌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이게 팁번이 오기 시작하면은 어, 과를 키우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꼭 기통이나 시통을 통해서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보면 여기도 꽃대가 나왔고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요. 어쨌든 오늘 일월 일월 이일인데 이렇게 연속 출래가 되고 있으니까 이걸 잘 보시면서 딸기를 잘 키워야 됩니다. 우리예당 티비입니다. 딸기 품종 서량입니다. 서량.